안녕하세요, 리치뚱띠티비입니다. 오늘은 에어라인 커맨더 돈 버느라 늦었습니다. 계속 요 방치해 두다가 조금씩 하고 막 이랬어요. 엄마 꺼. 엄마 껐는데. 자, 아무튼 여기 이십 케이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삼백구십칠 원이 있어요. 이거 달러겠지, 이거? 이거 또 달러야. 달러. 달러겠지? 자, 아무튼 일반 착륙. 아, 이거 뭐야, 이건. 이 김상은 조금 들어가 있는데. 뭔데? 기본적인 건가? 아, 이거 피트기 아닌가? 속도계나? 그런 것 같은데, 피트계나? 야, 난기, 유, 야, 약한 난기름, 오우, 야, 좀 센데? 센데, 좀? 세요, 이거 좀. 여러분들, 요거 좀 센데요? 이게 뭔데? 천이백 피트로. 오, 거리 오 해리 남았습니다. 사 해리 남고요. 됐어. 자, 착륙 속도. 제가 만든 착륙 속도입니다. 아, 그냥 오 피트 갔을 때 기소리면 되지 않나? 육십, 백칠십, 노트. 아, 난 또 뭐 피트 고장 뭐 이런 거인 줄 알았네. 잣? 원저스트. 천 피트를, 천 피트입니다. 천 피트를 뜻하죠. 팔백 피트. 자, 살짝만, 방타 살짝만. 이렇게만 하지 말고, 뭐 살, 살짝. 오백 피트. 어떻게 아냐고요? 써져 있는데요? 뽀, 아! 뽀, Up! 뽀! Up! 뚜뚜뚜뚜뚜뚜뚜. 자, 백사십. 계속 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착륙할게요. 완벽한 착륙이라고 이게? 이게 완벽한 착륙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요. 최대한 브레이크 잡아볼게요. 이 노트가 이게 키로수가 아니거든요. 뿡. 마지막에 앞바퀴로 착륙했거든요. 실제로는 뒷바퀴로 착륙해야 합니다. 자, 보세요. 얼마나 떠 있었는지. 바퀴가, 자, 착륙할 때 구 피트 아닌가 이때? 아, 그냥 동시 착륙이네. Use date? 자, 아, 이거 돈 계속 받는데? 여러분들, 이 돈 진짜 코딱지만하게 주는데요? 아, 그래도 새로운 비행기 한번 운전해 봐야지요. 새로운 비행기 해봐야지요. 안 해보면 재미가 없잖아. 오, 좋아졌어. 안전! 안전한 것 같아. 무슨 비행기보다도. 아, 내가 이렇게 색칠해 놓은 건가? 겁나 오칠했네. 아, 백삼십이야. 플랩을 이까지 해놓고 삼십 대 실속. 뽀! 아! 플랩 최대로 몇 킬로대 실속이냐? 아, 백십팔 대 실속이네. 아, 되게 애매하네, 이거.
야, 뭐야. 플레이어로 하니까 그냥 튕겨버리네요. 아, 이거 완전 착륙이에요. 자, 배속 될 겁니다. 여러분들 위해. 에, 이십삼까지 있어. 배속하길 안다. 그냥 건너뛰길 잘했다. 굳이 거기까지 가서 이렇게 돌아야 해요? 겁나 불편하네. 어, 야, 이거 어, 어디 비행기에서 많이 봤는데 이거. 어? 뭐예요 이거? 오리 아닌가요? 기수 파킹. 자, 엔진 고장. <laughs> 아니, 왜 이러냐 이거. 튕겨버렸어요 이렇게. 이 실제로 이렇지 않나? 이 실제로 이렇지는 않겠지? 레벨 칠? 가야 한다고? 아, 결국 이것도 해야 하네. 여러분들 결국에 이것도 해야 한대요. 녹화 켜고 요걸 여기까지 할까? 자, 여기까지 할게요. 이백오십 킬로미터? 여기 노트가 아니네. 아, 뭐 김상 영 퍼센트인데? 있나? 아, 지금 도 없네. 안개? 아니겠지? 아, 설마 안개 아니지? 이렇게. 야, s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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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ow.
Snow, snow. 여기다가 snow. 백삼십 킬로미터. 백삼십 노트겠지, 아마? 백삼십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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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기수가 좀 들어지긴 하네요. 이러면은 더 부서질 거는, 더 실속할 거니까. 어우, 어우, 어우. 아니, 왜 이렇게 렉 걸리냐고, 이거. 자, 이때 플랩을 다 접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snow 걸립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매머스. 일반 착륙입니다. 일반 착륙이니까 오십 노트까지 가서 엔진 고장시킬게요. 엔진 고장! 부족함! 이륙! 돈 코딱지만 하기 전에. 에이. 삼천 피트요. 허가 이미 받았네. V, 브이알이 아니고 V, 브이원 아닌가요? 브이원 백이십? 오케이. 어, 이거 기판이 좀 넓어졌다. 보기 편하네. 브이원. Landing up하고, flap. 접고, 이거 생긴 거 겁나 무겁게 생, 생겨요. 어, 활주로 겹쳐있다. 삼천삼백 피트까지. 이쪽 맞나? 맞아. 이백이십삼. 그러면은 삼천삼백이십팔 엘이 거리 이십팔 엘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육십, 육십삼. 꼭 해야 할 일이 있죠. 에어브레이크 잡기. <laughs> 이러면은 이 비행기는, 이 비행기에 있는 승객들은 사망할 겁니다. 어, 왜 이렇게 좋아하냐? 여기 또 나왔잖아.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고 싶은 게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비행 점수가, 비행 점수를 보세요. 사백십이야.